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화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국책 민간 경제연구원들을 지내면서 경제를 분석하고 연구하고 또 경제를 전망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 투자 솔루션을 제공하는 파운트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영빈입니다. 저희 회사는 로보어드바이저라는 산업으로 분류되는 회사인데요. 인공지능이 기존에 있었던 자산관리사 PB를 대체하여서 단돈 10만 원밖에 없는 사람들마저도 포트폴리오 투자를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제가 워낙 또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이 경제 동향이나 전망을 강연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꼭 강의 끝에 주시는 질문이, 그러면 어떻게 재테크해야 되나요? 뭐 사야 되나요? 어떻게 주식 투자 뭐 해야 되나요? 부동산 뭐 사야 되나요? 자기 부를 관리하는 측면에서 좀 조언을 달라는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로서 뛰어들고는 있는데, 야, 이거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방법을 제대로 모르고 투자에 뛰어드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발견해요. 여러 강연 중에서 주시는 그 질문에 대해서도 제대로 답변을 드려보고 싶었고, 경제 전문가와 금융투자 전문가가 함께 뭔가 구체화된 객관적인 좋은 투자 방법을 좀 제시하는 그런 책을 남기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의견이 모여졌고, 그러면서 이제 실제 그런 내용들을 책으로 구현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요.
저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시간을 들여서 장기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자산을 관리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사람들이 단기적인 급등락에서 두려움에 떨면서 계속해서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손실을 보기도 하고요. 더 크게는 사실 이런 금융투자, 자본소득을 통해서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는 분들마저도 본인의 사실 일부 자산들, 적은 투자 금액만 운용하면서 그런 기회들을 놓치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 재산을 걸고 마음 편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 책을 통해서 그러한 것을 알게 된 다음에 본인의 삶에서 실천하면서 다들 저는 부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투자하는 방법의 한 가지 중요한 골자가 장기 투자, 멀리 내다보는 투자라는 거예요. 특히 코로나19 충격이 오고 나서 정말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는데, 방향을 바꾼 게 아니라 그 거대한 그 방향하에 있는 그 거대한 트렌드들을 가속화시켰어요. 이 거대한 거스를 수 없는 변화, 흐름, 트렌드를 명확하게 들여다본다면 어떤 산업이 큰 중요한 산업으로, 유망 산업으로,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부상할지를, 그 산업을 리드해 나갈까를 우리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합니다. 동업자가 된다는 마음으로서 그 기업을 보고 중장기적인 그런 투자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오늘날의 많은 주식 투자자들이 주식 차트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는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는데 좋은 방법이 아닐 수 있겠다.
자산의 5%, 10% 정도만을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충분한 금융자산을 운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이제 저희 세대입니다. 노동소득만으로는 절대 평생에 걸친 그 노후 대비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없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나는 투자를 해야 되는가? 전재산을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입니다. 떨어지든 오르든과 상관없이 꾸준하게 장기간에 걸쳐서 투자를 통해서 자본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투자 방법론, 충분한 금액, 시드를 늘려야 되고 본인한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한국 경제를 좌지우지할 만한 가장 중요한 그 변화는 고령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노인 빈곤율이 OECD 회원국 중에서 가장 높다라는 거. 65세로 진입하고 나서 이들의 빈곤율을 계산하면 그냥 월등히 높아집니다. 단연 우리나라는 소득 절벽에 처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오늘 내일 부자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잃지 않는 투자를 하면서 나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변화 하나가 디지털 transformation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언택트 사회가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니라 원래부터 진전되고 있었는데 코로나19로 이게 가속화됐거나 부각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1년 동안 은행 몇 번 정도 다녀오셨어요?
두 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두 번 정도.
네.
그런데 은행은 두 번밖에 안 다녀왔지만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건 하루에도 여러 번. 그죠? 근데 과거에 은행 잔고 확인하려면 은행을 방문했어야 됐는데 대면 서비스에 의존하는 그 비중이 7%가 안 돼요. 대신 인터넷 뱅킹에 대한 의존도가 65%를 넘어섰어요. 이런 모습이 은행 서비스라는 영역에 있어서의 언택트로의 전환을 보여주는 거죠. 또 한 가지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혹시 장을 보는데 시장 가세요? 마트 가세요? 아니면 뭐 온라인 쇼핑몰을 주로 이용하세요?
온라인으로
온라인 쇼핑몰 이용하시죠. 우리 전체 도소매 판매액에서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약 35%인데요. 굉장한 비중인 겁니다. 코로나19로 갑자기 온라인 쇼핑이 등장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늘어나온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근데 너무나 재밌게도 코로나19로 온라인 쇼핑이 갑자기 늘었다고 생각했는데 대략 매월 20%씩 증가했어요. 전년보다. 근데 코로나19 이전 2019년에도 매월 20%씩 증가했단 말이에요. 코로나19가 언택트 사회로 디지털 전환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그런 거대한 거슬 수 없는 흐름이 일어나고 있었고 코로나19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가속화시켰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산업을 막론하고 digitally 전환되고 있는 흐름이 굉장히 뚜렷해요. 그런데 그 어떤 산업보다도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이 변화 속도가 가장 빠른 영역이 바로 금융산업입니다. 이 금융산업을 놓고 다양한 은행거래, 보험산업, 증권거래, 자산관리 이 모든 영역에 걸쳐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이런 수많은 기술들을 적용해 나가면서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금융서비스의 패러다임이 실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거대한 변화가 이미 일어나고 있고 그 가파른 변화가 특히 금융서비스 영역에 집중되고 있는데 자산운용, 자산관리라는 영역도 소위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이 로보어드바이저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경향들이 뚜렷하게 전개되고 있다는 걸 강조하고 싶네요.
로보어드바이저 시장은 지금부터 한 10년 전이죠. 2010년 초부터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됐었고요. 현재 미국에서는 로보어드바이저로 운용되는 자산의 금액 규모가 700조 원을 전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 이미 1000조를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한민국은 이제 파운트를 비롯해서 한 4, 5년 정도의 격차가 있긴 한데 그 성장 속도로 보게 된다면 과거 미국보다도 오히려 더 성장 속도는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정부 당국 또한 이런 대중들이 자산 관리를 통해서 꾸준한 금융소득을 만들어야지만 이 평생에 걸친 노후가 대비될 수 있다는 것을 같이 공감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저는 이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봅니다. 이 로보어드바이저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건 인공지능이 내일 주식을 찍어주는 그런 기술이 아닌가라는 오해들이 있으세요. 근데 뭔가 사람이 제대로 알아야 기계도 학습시킬 수 있겠죠. 인공지능이 하는 것은 결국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위험을 관리해서 통계적으로 결국 10년, 20년의 장기간에 걸친 수익에 있어서 수익을 고객에게 약속한 수준까지 99.99% 그렇게 높은 확률로 고객에게 장기 투자에 걸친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이 이 업의 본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잘 맞는 게 사실 연금성 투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연금 투자 비중이 로보어드바이저로 운영되는 자산 중에 가장 많습니다. 한국 또한 사실 저희 파운트를 비롯해서 이런 장기 투자와 연금성 자산들에 있어서 이 로보어드바이저가 큰 사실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 편히 꾸준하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을 넣으셔야 됩니다. 장기간에 걸쳐서 결국에는 가치가 상승하는 것들, 부동산, 금이나 은 같은 근본 속성 자체가 시간이 곧 돈을 벌어주는 금융상품들을 먼저 선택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금융위기가 오거나 폭락장이 왔을 때에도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자산을 좀 방어해줘서 본인이 그 공포 속에서 팔지 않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위험을 분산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자산 배분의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코스닥에 있는 기업들을 30개 담았다라고 해서 포트폴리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한국만이 아닌 미국, 중국, 일본 채권들이나 대체 투자들까지 포함해서 전 지구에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긴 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투자 원칙들을 다 소개해드리면 책을 안 사보시겠죠? <laughs> 그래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짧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확히 내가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적어도 국민연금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한번 지켜보셔라. 국민연금이 어떻게 투자하는지는 책에 또 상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국민연금은 소위 국내 주식, 또 해외 주식, 채권, 대체 투자. 소위 금은 왜 안 삽니까? 필요할 땐 금도 사야죠. 필요할 때는 국제 유가에도 투자해야 되죠. 필요할 땐 구리도 사야 되고 팔라듐도 사야 돼요. 글로벌 자산 배분이라는 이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하고 있고, 특히 해외 주식에 대한 의존도를 지속적으로 늘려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본다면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대충 인사이트가 나오고, 국민연금이 사실상 rebalancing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체 투자를 찾아서 계속 rebalancing을 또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 아, 국민연금이 이렇게 투자하고 있구나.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6가지 원칙들에 굉장히 부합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캐치하시면서 투자의사 결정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어떠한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게 가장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돈이 놀고 있다면, 예금에 잠들어 있다면 본인의 사실 미래를 가장 위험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예금 금리가 10%를 넘어가던 시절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고도성장기였던 때죠. 지금은 사실 예금금리, 정기예금금리가 1%가 안 되는 우리 상황에 놓여 있고요. 이 저출산의 대한민국 현실에서 인구절벽인 대한민국의 미래는 앞으로도 10%의 예금금리는 다시는 볼 수 없게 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기가 어떤가요? 최근에 공실들 많고 임대들이 다 채워지지 않고 있죠. 그렇게 되면 국가는 사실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루었던 양적 완화, 돈을 막 찍어내는 일들을 이번만이 아니라 향후에도 또 비슷한 일들을 겪게 될지 모릅니다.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자산을 보유한 부자들만 더 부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자산을 보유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투자는 위험을 동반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투자를 통해서 돈을 잃게 되실 거예요. 근데 그 잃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내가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것, 장기적으로 반드시 상승할 거라는 믿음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하신다면 단기간에 걸친 손실은 여러분 삶에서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는 사실 인공지능이 학습시킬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었어요. 저희도 돈을 잃었습니다. 저희한테 돈을 맡겼던 기관들도 손실을 봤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돈을 빼지 않았어요. 왜냐? 우리가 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있고 장기간에 걸쳐서 반드시 파운트가 돈을 벌어준다는 걸 금융 전문가들인 기관들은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희는 시장 대비 훨씬 더 안전하게 지켜냈고 더 많은 자산들이 코로나 이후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3개월, 6개월의 그런 짧은 호흡으로 투자를 판단하시기보다 최소 5년 정도의 긴 호흡으로 투자를 바라보시고 궁극적으로 장기에 걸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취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만 더 저는 당부드리고 싶은데, 투자의 수익률을 너무 높게 잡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안정적이고 위험을 분산하는 투자에서의 건강한 수익률은 대략 7%에서 10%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7.2% 정도로 10년을 불리면 2배가 되는 자산입니다. 100만 원 넣으면 7만 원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 너무 작게 느껴지겠지만 우리 100세 시대 살아야 되잖아요. 30세부터 그렇게 불려나간 자산이 내가 90세 때 꺼냈을 때 1,000만 원이 얼마가 되시는지 아신가요? 3억 2천만 원이 되는 돈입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꾸준한 수익이 만들어내는 장기간에 걸친 수익이 엄청난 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생각하셔서 안전하고 지킬 수 있는 투자, 단기간의 손실에 집중하기보단 장기간에 꾸준한 성과를 만들어내서 본인의 노후와 또 풍요로운 삶을 만드시길 저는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